이 빈살만 왕세자를 국제사회에서 왕따시키겠다. 이 석유의 수요는 어, 경제학적으로 비탄력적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지금 순간이 미국한테 너무너무 중요한 순간이거든요. 지난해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감산한 게 삼백육십육만 배럴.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냐? 원래 어, 이런 어떤 중동 질서에 아주 깊숙이 관여하면서 이걸 물론 어, 아랍 사람들이 좋아했느냐, 이건 뭐 나중 문제고, 일단 미국이 일단 뭐 미국식의 질서 유지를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는 사우디는 굉장히 편안하고 안온한 생활을 할 수 있었거든요.
음,
국방은 다 미국에 맡겨놨으니까 뭐가 문제가 생기면 우리를 위해서 나서줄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근데 자, 오바마 전 대통령이 무슨 일을 했냐면 이 사우디 입장에서 가장 신경 쓰이는 게 바로 시아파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근데 이 이란, 이란이 이제 핵 개발 시작하면서 이천육 년부터 온갖 제재를 받아서 사실 사우디하고 이란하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제가 보기에 만약에 제재를 안 받았다면 이란의 모든 이런 경제력이라든가 군사력에서 사우디를 훨씬 압도했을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컸다고 보거든요. 근데 뭐 미국에서 계속 온갖 제재하다가 특히 이천육 년부터는 핵 개발한다고 또 제재를 엄청나게 하다 보니까 이란이 경제적으로 악화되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이란이 밀리기 시작한 거죠.
네,
사우디는 내심 얼마나 좋았겠어요. 우리 왕정을 타도한다는 그 이란을 대신 혼내주면서 제재까지 해주니까 되게 좋았는데 갑자기 핵합의를 한다.
음, 음,
핵합의를 통해서 이란을 국제사회로 다시 복귀시키고 이란도 마음껏 수출을, 석유를 팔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음,
이게 이란 핵합의의 뜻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사우디 입장에서는 두 가지가 다 기분 나쁘죠.
음,
첫 번째 뭐가 기분 나쁘냐면 어, 이란이 우리 왕정 타도를 포기하지 않았는데 어, 이제 국제사회에서 석유를 팔아서 경제적으로 이제 점점 부자가 되면 군사력을 더 키워서 우리 사우디를 더 위협하겠네?
그렇죠. 음,
라는 공포감을 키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아니 이게 지금 그러지 않아도 그때 셰일 혁명이 일어나갖고 유가가 백 달러에서 막 삼십 달러까지 내리꽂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란까지 이렇게 국제사회로 돌아오면 이란 입장에서는 삼십 달러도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일 배럴 삼십 달러면 어때요? 아무 문제 없죠. 왜냐하면 사우디나 이란이나 이 석유 생산 단가가 십 달러 안팎이다. 십 달러 안 될 거라는 전망까지 있습니다. 근데 이 비밀이라서 몰라요.
음,
근데 문제는 둘 다 이 한 십 달러 안팎의 굉장히 낮은 이 생산 단가를 갖고 있는데, 문제는 이 석유로 사우디는 온갖 진짜 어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복지 제도가 있거든요.
그렇,
유학비용도 다 공짜, 모든 게 공짜인 그런 사우디. 그 돈이 어디서 나왔겠어요? 전부 다 석유를 팔아서 돈이 나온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육십 달러 아래서는 사실은 이 복지 비용을 부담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근데 이란은 그동안 경제 다 망가졌고 석유 하나도 못 팔다가 이거 뭐 십오 달러에 팔아도 되는 판이거든요. 아, 뭐 이건 좀 심하지만 뭐 한 이십 달러에 팔아도 이란은 그것조차도 가능한 그런 수준입니다.
음,
자, 그러니까 똑같이 이제 경쟁을 하게 되면 이란이 훨씬 앞서 나가는 거니까, 자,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오바마 전 대통령이 이란 핵 합의를 했다. 사우디 입장에서 얼마나 분노할 만한 일이었을까요?
음.
그래서 오바마 전 대통령이 사우디를 방문했을 때, 이게 십오 년에 이 핵 합의가 복원이 됐는데, 아, 핵 합의가 됐는데, 이천십육 년에 오바마 전 대통령이 사우디를 가니까 완전히 찬밥 취급을 했습니다.
음.
원래는 이제 이런 미국 대통령 정도가 오면 국빈 방문을 하기 때문에 이 국왕도 나가서 막 영접을 하고, 그 다음에 국영 티비가 생중계를 하고 이런 거 싹 다 없었고요. 완전 찬바람 쌩쌩 불게 했었죠. 자, 이 정도로 분노를 했었던 사우디가 그동안 뭐 이제 미국이 달라질 거라고 기대한 적이 정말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이 되니까 야, 트럼프는 바뀌겠지 이렇게 <laughs> 기대를 하고 처음에는 정말 융숭하게 대접을 해줬었는데, 트럼프 전 대통령이 또 시리아에서 철군을 하는 과정에서 아, 사우디 입장에서는 야, 이렇게 정말 그 시리아에 있는 이 수니파, 그러니까 사우디가 수니파거든요.
근데
근데 시리아에 있는 수니파를 잘 활용해서 미국이 아이에스를 격퇴를 했습니다. 쿠르드족인데. 근데 이 수니파 쿠르드족을 버리고 그냥 철군을 해버리니까 사우디 입장에서는 뭐 쿠르드족을 막 형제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뭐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이 수니파에선 큰 형님인데 막 이렇게 우리 수니파를 막 버리고 떠나네. 내가 쿠르드족까지 아끼진 않지만 그래도 명색이 내가 수니파 형님인데 말이야.
음. 그렇죠.
이거 진짜 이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도 했지만, 또 하나는 저렇게 쿠르드족이 미국만 믿고 진짜 어 열심히 싸워서 전사자가 만 명이 넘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진짜 목숨 걸고 싸웠어요. 미국이 뭔가 좀 그래도 우리가 미국하고 같이 뭔가 동맹을 맺고 싸우면 미국이 그래도 우리를 위해서 뭔가 해주겠지라고 했는데 웬걸 굉장히 위태로운 상황에서 그냥 떠나버린 겁니다.
음.
그 뒤로 막 튀르키예가 공격하고 막 이랬거든요. 자, 그럼 사우디가 볼 때 분노보단 이거는 이제 의심이 드는 거죠.
음.
야, 이거 나중에 우리도 필요 없으면 버리는 거 아니야?
그렇죠.
네, 이게 이제 두 번째로 사우디에서 걱정을 한 거고, 마지막 이제 세 번째로 바이든 대통령은 제가 보기엔 이 사우디의 선을 넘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선되자마자 빈살만 왕세자, 실권자 아닙니까?
그렇죠.
얼마나 화제가 됐었어요.
음.
근데 어, 이 바이든 대통령이 딱 당선된 다음에 거의 첫 육성 중에 하나가 이 빈살만 왕세자를 국제사회에서 왕따 시키겠다. 이게 우리말로 좀 의역을 하면 왕따라는 표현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왕따라니 이게 좀 어쨌든 다른 나라의 실질적 어, 이 어떤 이 정치적 수반인데 이렇게 말해도 되는 건가 라는 말을 해서 일단 빈살만 왕세자가 분노할 만한 일을 만들었거든요.
음.
거기다가 더 큰 문제는 이제 그동안 사우디에서는 이제 미국이 국방을 지켜줄 거라는 그 믿음 하나로 이 미국하고 이 혈맹 관계였는데, 이제 어, 빈살만 왕세자 그때 이제 가장 시급했던 문제가 뭐냐면, 이제 사우디 지도를 보시면 남쪽에 예멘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를 거의 반군이 다 장악해 버렸어요.
그렇죠. 음. 음.
사실은 반군이란 말이 맞지 않을 정도로 후티 반군이라고 부르는데, 사실은 이미 이 북예멘을 거의 다 요걸 장악을 했기 때문에 일종의 나라가 아닌가 이제는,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 북예멘에 어쨌든 뭐 아직은 이제 서방의 명칭은 후티 반군이니까 이 후티 반군이 심심한 미사일을 날리는 겁니다. 막 뭐 드론도 날려요.
네.
그러니까 얼마나 위험하다고 생각하겠어요. 사우디 쪽으로 자꾸 공격을 해대니까. 그래서 패트리어트 미사일을 꼭 필요로 했었거든요. 근데 바이든 대통령이 어, 빈살만 왕세자는 인권 탄압한 그런 어, 왕세자니까 우리는 패트리어트를 팔지 않겠다, 이래버린 겁니다.
음.
자, 이런 일들이 쌓이면서 사우디는 그동안 정말 쌓일 대로 쌓였는데, 와, 진짜 이건 정말 어떻게든 이걸 갚아줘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동안은 이제 만약에 내가 미국한테 막 덤벼들었을 때 미국이 혹시라도 또 뭐 패트리어트나 이런 거 안 판다든가 뭐 조금 철군을 한다 그래서 우리를 또 위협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이 밑바닥에 조금 깔려 있었겠죠.
음.
그런데 이번에 와, 진짜 충격적으로 사실은 진짜 아주 절실한 순간이었는데 어, 사우디가 주도하면서 오펙 플러스에서 대규모 또 감산을 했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제 앞으로 세계 질서나 원유 시장에 앞으로 미칠 영향은 정말 크다고 봅니다. 사실은 지난해 바이든 대통령이 사실은 사우디를 가기 전까지만 해도 진짜 자신감 있어야 했어요. 하, 내가 가면 뭐 이거 다 해결되고 증산도 좀 할 거고 이런 느낌의 약간 자신감을 갖고 갔단 말이죠, 분명히. 그리고 처음에 빈살만 왕세자를 만났을 때 바이든 대통령이 주먹악수하는 그 사진 정말 이게 아주 유명했고 세계적으로도 그 사진이 진짜 널리 그 퍼졌던 그런 사진이죠. 그때만 해도 분위기가 좋았죠.
음.
웬걸 어, 회담을 한 다음에 삐그덕삐그덕한 소리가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든 대통령은 여전히 아, 그래도 고려를 해줄 거다 이런 분위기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뒤에 열렸던 오펙 플러스 회의에서 어, 석유 감산 무려 이백만 배럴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이제 또 새로 이제 사월에 어, 감산한 게 백육십육만 배럴 감산한 효과가 있거든요. 이 백십육만 배럴로 나왔었지만 여기에 러시아가 포함되면 백육십육만 배럴이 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지난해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감산한 게 삼백육십육만 배럴.
네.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냐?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과연 이 앞으로의 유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냐, 이거에 대한 고민들이 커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떤 의미인지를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삼백육십육만 배럴, 이게 하루, 어, 바로 생산량입니다. 근데 원유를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얼마큼 쓰냐면 하루에 일억 배럴 정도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퍼센트로 하면 하루에 삼백육십육만 배럴이니까 삼 점 육 퍼센트죠. 근데 이게 그냥 딱 듣기에는 아니, 겨우 삼 점 육 퍼센트 갖고 이렇게 세계가 이것 때문에 발칵 뒤집히고 이것 때문에 막 유가 들썩거리고 인플레 못 잡는 거 아니냐는 말까지 나오느냐 궁금하실 텐데, 이 원유의 사용은 굉장히 우리가 아주 타이트합니다.
음. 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이제 우리가 쌀 같은 경우도 이게 예를 들어 소득이 늘어난다든가 뭐 경제가 좋아졌다든가 뭐 어떤 경제적 변화가 있었을 때 쌀 소비량이 그 다음에 뭐 갑자기 폭증을 한다든가 폭감을 한다든가 그런 일 없거든요. 소비량이 일정합니다. 석유도 비슷해요. 이게 굉장히 일정하게 좀 유지되는 성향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삼 점 육이라는 게 이 경제학 용어를 쓴다면 이 석유의 수요는 어, 경제학적으로 비탄력적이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
음.
굉장히 일정하다. 이게 가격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뭐 경제적인 무슨 변화가 있어도 생각보다 이 변화하는 양이 굉장히 적다. 이 상황에서 삼 점 육 퍼센트가 굉장히 큰 거죠.
음.
요것도 다른 설명으로 드리면, 미국이 셰일 혁명이라 그러면서 이제 미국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러면서 온갖 특집 방송 다큐멘터리 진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셰일 혁명 이후에 미국은 다른 나라가 됐다.
음.
셰일 혁명으로, 어, 미국이 셰일 오일을 얼마나 캐낼 수 있게 됐냐면 하루 팔백만 배럴, 그걸로 혁명이라고 그 난리가 났었던 겁니다.
아.
그러니 삼백육십육만 배럴이 줄어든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이제 좀 피부로 아마 느끼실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